네, 박태우 정책위장입니다. 성김 대북정책 특별대표가 서울에 와서 우리 노기덕 한반도 평화구속본부장하고 회담을 하면서 북한에서 이야기한 김정은 체제가 이야기한 대화와 대결이 다 준비되어 있다고 그러는데, 미국도 뭐 근본적으로 대화를 원하면 대화를 하고 대결을 원하면 대결을 하겠다는 그런 원론적인 메시지를 냈는데, 지금 미국도 조야나 그 전문가들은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김정은이가 비핵화를 할 의사가 전혀 없다. 단지 그걸 외교적 카드를 가지고 제재를 해제하고 생존 전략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건 원론적인 선에서 항상 이 문제가 다뤄지는 그 이상을 못 나가고 있다. 특히 문재인 주사파 정권 하에서는 더욱더 그렇다. 이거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 18일 날 미국 현지 시간으로 스콧 스나이더 미 외교협회 선임연구원이 지금 북한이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계속 이야기합니다만 실질적으로 미국이 원하는 것을 주지 않는 이런 현 상황에서는 단지 그냥 기존의 입장을 재확인하는 것 이상도 아니다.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있고, 또 그 데이비드 맥스웰 민주주의 수호대전 선임연구원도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 인터뷰에서 그냥 정치전적인, 실행 정치전적인 성격이지 실질적으로 북한이 움직이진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한미 간의 갈등을 야기시켜서 불란책으로 또 북한의 김정은이가 써먹는 게 아닌가. 그래서 지난번에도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 우리 많은 보수 우파의 애국 인사들이 얘기했습니다마는, 지금은 그런 헛기대를 하기보다는 8월에 예정되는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재개하고 미국 측이 요구하는 수준으로 우리 정부가 협력하는 것만이 한반도에서 불확실성을 제거하고 안보태세를 굳건히 하는 것이다. 북한이 하는 말장난에 지금 시간을 낭비할 그런 여지가 없다. 이런 것들이 확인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우리 한국의 언론이라든지 잘못된 그 선전선동 차원에서 국민들을 자꾸 헷갈리게 하고 마치 북한이 비핵화를 통해서 변화라도 할 것 같은 이런 말장난들을 안 하는 게 좋겠다. 하나도 둘도 한미 간의 철저한 공조를 통해서 한반도 평화가 유지된다는 걸 다시 한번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며칠 전에 그 김기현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원내 교섭대표 연설하는 걸 제가 어제 한번 풀로 들어봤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못 듣다가 들어봤는데, 제가 깜짝 놀란 거는 정책적인 면에서 제1야당의 원내교섭 대표로서 뭐 비판하는 건 들었습니다만은 근본적으로 이 나라가 지금 체제전쟁의 와중에서 와해 직전이라는 그런 아주 혹독한 인식은 안 하고 있더라고요. 예? 원자력 정책을 빨리 원전을 다시 재개하라든지 뭐 이런 정책적인 처방을 하고 국내 정치적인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지금 이 나라가 체제전쟁의 와중에서 이들이 주사파 붉은 세력들이 기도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는 국민의힘에서 혹독하게 인식하는 게 거의 안 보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야당으로서의 역할이 적을 수밖에 없다는 걸 알 수 있었고, 특히 이제 좀 이따 이제 제기될 헌법 개정 문제라든지 국가보안법 폐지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날선 비판을 하고 결사항쟁의 의지를 보여야 되는데 무슨 생각들을 하는지 그런 것들이 안 보이는 국민의힘을 보면서 참 안타까웠다는 말씀드리고, 하기야 뭐 국민의힘 내 의원 하태경 의원 같은 경우는 국민들이 봐도 헷갈리는 이야기하고 김일성 평전 세계와 더불어 유통해서 상관없다는 사람도 있다 보니까 그 당의 노선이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잡당처럼 대한민국 보수 역할과는 한참 거리가 먼 이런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럴수록 우리 공화당이 더욱더 역할과 목소리가 좀 커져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제 백신 문제가 뭐 우리 국민들이 뭐 이제 접종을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지금 수그러드는 것 같습니다만은, 그래도 현상을 정확히 하는 전문가들은 특히 저 이동욱 경기도 의사협회장 같은 경우는 그 혈전으로 인해 가지고 지난주에도 39명인가 사망했고 그 지난주도 40명인가 사망했다는, 그래서 약 평균 일주일에 뭐 39명 뭐 이렇게 사망했다는 이야기를 그 전문가가 하는 걸 보니까 그런 부분들은 보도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백신 부분도 좀 더 국민들한테 정확하게 알리고 선택권을 줘야 된다. 예? 선택권을 줘서 무조건 맞으라고 할 게 아니고 맞되 조심은 하고 맞는. 그 얀센 같은 경우도 보면은 지금 그 유효일자가 6월 23일로 돼 있죠. 6월 23일로. 미국에서 그 얀센 그 백신 효과가 66% 정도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화이자나 모더나는 95% 이상 보는데 이런 백신을 맞으면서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하는 정부의 무책임성도 있다. 알릴 건 분명히 국민한테 알리고 판단은 국민에 의해서 선택권을 주는 것이 맞다. 그것이 인권이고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 헌법에 보장된 기본적인 개인의 자유에 대한 부분이다. 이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유사전체주의로 가고 있다는 것이 곳곳에서 이렇게 조그만 민생 사안에서 중요한 백신 문제, 국가의 정책까지 다 연결되어 있어서 심히 우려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여튼 뭐 대선 여론전을 통해서도 계속 이슈를 만들어서 이런 거를 비판하고 국민들한테 알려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